떡진밥 마인크래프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떡진밥입니다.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아그네스가 새로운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해변가에 수상한 블럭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닷속을 자세히 보시면 거북이가 있는 것을 보아 수상한 블럭의 정체는 거북이의 알인 것으로 예상됩니다. 거북이의 알이 어떤 조건에서 부화되어 어떤 방식으로 새끼 거북이가 스폰될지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한 유저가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아그네스에게 저 알을 내 기지로 가져갈 수 있나요? 라고 묻자 마인크래프트 개발자인 아그네스는 오직 섬세한 손길로 가능합니다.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도구에 섬세한 손길 인챈트를 해서 거북이 알을 모으거나 꾸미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거북이 알을 먹을 수 있거나 거북이 알로 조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추가된다면 재밌을 것 같네요. 거북이 알은 거북이와 같이 마인크래프트 아쿠아틱 업데이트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아쿠아틱 업데이트는 올해 봄에 자바 에디션 1.14 버전과 베드락 에디션 1.4 버전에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